네, 안녕하세요 나루씨. 오늘 우리가 가볼 곳은 이제 죽령옛길이라고 그 옛날 사람들이 단양으로 걸어갈 때 이제 주로 걷던 길이에요.
예.
네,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쭉쭉쭉 올라가면 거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, 날이 오늘 너무 추운데 살방살방 한번 다녀오십시다.
예. 예. 예.
Let's get it!
예.
길을 모르겠어.
<laughs> 찾아봐요, 선생님.
아, 지금 블로그 보고 있어.
아, 저게 안 되노? <laughs>
<laughs> 밑에 도로 쪽으로 가자. 어, 내 그 선크림 안 발랐다.
뭐야?
이런 날 제일 잘 타. 선크림 꼭 발라야 돼.
그러니까 발랐어요, 저.
말을 해줬어야지.
우와! 하나다.
자, 여기서부터 이제 죽령옛길 시작인데, 그리고 앞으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좀 걸어서 올라갈 거야. 예, 거기서 이제 따뜻한 밥도 먹을 것이고, 따뜻할걸?
따뜻한 밥 맞아요?
<laughs> 올라가 봅시다.
네.
오케이, let's get it. 아, 저 계곡에 얼음, 얼음 다 맺혔네.
예.
얼어가지고.
예.
저 봐봐, 저 얼음 봐봐.
그러니까.
저것도 앞에서 보면 볼만할 것 같은데.
예.
그 나무 타고 물 내려가면서 저게 다 언 것 같아.
아, 춥긴 춥나 보다.
어, 진짜 춥다 지금. 너무 춥다, 너무 추워. 화가 났다, 화가 났어.
아까부터 저게 무슨 드립이야?
다 뿔이 나 있네. 와, 이쪽에도 희한하네, 경치가. 자, 자락길 올라갈 때 어, 사과밭이 있는데 사과 따먹으려고 들어가면 아주 그냥 제대로 구워지도록 우리 농민분들이 이렇게 펜스를 치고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면서 그냥 감탄만 하면서 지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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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영주 사과는 눈으로도 먹어도 맛있다는 거, 그거 기억하고 갑시다.
눈으로 먹는 게 무슨 말이에요? 눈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?
눈으로도 먹는다고 하죠. 이 길이 원래 세월에 좀 묻혀서 많이 이제 소실이 돼 있는 상황이었어. 소백산 자락길을 만들면서 약간 복원을 했고, 지금은 영주시에서 관리를 하고 있지. 잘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. 우리 올라가면서 계속 이제 길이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, 좀 깔끔, 산행을 하고 있는데도 좀 깔끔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.
그러게요. 여기 왜요?
어우씨! 어우씨, 씨.
아, 여기 가면 안 되겠다. 이렇게 가야겠네.
버섯 좋아해, 나루?
독버섯 아니에요, 이거? 버섯차 끓여드릴까요, 저걸로? 어, 담쟁이 덩굴 왜 이렇게, 어, 왜 이렇게, 어, 왜 이렇게, 어, 왜 이렇게, 어, 왜 저렇게, 어, 징그럽게 생겼냐?
개구리 벌 같다. 뭐? 뭐?
<laughs>
부석사 때를 기억하며,
아, 좀 얼마나 큰 소원을 빌려고?
그래, 연말 됐는데 한번 소원 부려보자.
그치? 그치, 그치.
어떤 거 해볼까?
어, 내가 박힌 돌을 뽑았어. 어, 얼마나 큰 소원을 또 빌려고 그래? 대청약 빌려고 하나? 와, 이것 봐요. 눈.
눈이야? 그 설이 아니야?
눈. 아니, 저거는 쌓는다기보다 일단 잘 쌓아봐야 알겠죠?
올려.
<laughs> 안전빵.
<laughs>
안전빵 최고. 와. 와. 근데 저렇게 된 사람 치고 잘 된 사람 없음.
가자.
내려놔요. 내려놔.
가!
왜 이럴까? 아, 진짜. <laughs>
너만 나왔다는 게. 우리가 만약에 부상을 당했다 그러면 이제 요 지점 번호로 이제 신고를 하는 거지.
어, 육백 미터까지 왔어?
요로 신고해서 요걸 말씀드리면은 이쪽으로 찾아오는 구조.
그쵸, 그쵸.
어, 요거는 항상 필수로 알고 있어야 돼.
예.
야, 본격적이네. 저 앞에 데크도 있고 데크식 계단도 있고 이제 제대로 오르는 길이야 이제 여기부터는.
하. 와, 이거 내려가는 게 좀 걱정인데?
그니까 저쪽에 문,
아, 진짜?
저기 누각이 있지요? 정상이 보입니다.
원래 다 왔다 이런 게 더 희망 고문인 거거든.
저게 계속 가까워지질 않을 거야 이러면서.
맞아.
<laughs>
<laughs>
왜?
저기예요? 아닌가?
어, 저기
<laughs>
죽령 정상부
우와.
드디어 다 왔다. 어우,
아, 여기. 예. 우와, 예뻐. 예쁘다.
아, 아, 하.
뿌듯하다, 뿌듯해.
자, 오늘의 아까 따끈따끈한 식사 김밥.
예. 우와, 우와.
또 우리가 소풍하면 김밥이지.
우와. 아, 되게 깔끔하다.
예쁘지?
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사실은 컵라면이 제일 좋지만 우리는 오늘 컵스프로 좀 더 댄디하게 가보자고.
우와. 댄디.
<laughs>
아, 진짜 싫다. 댄디. 뿌듯하네요.
어, 근데 진짜 그래.
여기 우리가 얼마나 걸렸지?
어호.
육십칠 분 걸렸습니다. 많이 걸렸네, 생각보다.
한 시간 이상 걸었는데 우리가 그렇게 지루하다는 느낌은 없었어.
맞아.
어, 괜찮았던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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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강해진다, 오늘.
사실은 김밥도 김밥이 이게 진짜야.
응. 아, 그치. 이게 찐이지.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지.
어. 근데 한국인 정말 국물인 것 같아.
아.
아, 아, 역시 진짜 영혼의 맛이 영혼의 맛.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정상에서 먹으니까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 진짜.
예.
근데 경치는 진짜 팍 돌린다 여기가.
응.
네, 나루씨, 오늘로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영주 한바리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
예. 그쵸. 아이고. 네. 그리고요?
<laughs> 그래서 뭐 올해는 마지막이지만 더 재밌고 우리가 더 편하게 프로그램 만들 테니까 또 기대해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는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 네네. 아, 네네. 네.
아, 너무 춥다. 빨리 가자 씨.
기대해주세요. 기대해주세요. 이런 거 아니야?
빨리 가자 씨.